집중 호우 상황에서 레인부츠를 신는 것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운동화와 달리 빗물이 스며들지 않는 레인부츠가 집중 호우 상황에서는 안전사고 위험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지바현과 도쿠시마현 등 지자체 대부분은 홈페이지를 통해 장마철엔 레인부츠를 가급적 신지 말라고 경고하는데요. 레인부츠 안쪽에 물이 차면 무겁고 움직임이 둔해져 위험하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2012년 구마모토현에서는 장화를 신고 대피하던 중년 남성이 맨홀에 한쪽 장화가 걸려 실족한 사고가 발생했고 2020년 아이치현에서는 레인부츠를 신은 여성이 침수된 도로를 걷다 부츠 안쪽에 물이 차면서 넘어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수압 저항이 심하고 부력을 떨어뜨려 수심이 얕은 곳에서도 익사 가능성을 높이고 물속에서 발에 강하게 달라붙어 잘 벗겨지지 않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에 일본 지자체에서는 레인부츠보단 끈이 달린 운동화를 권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무좀과 습진 등 각종 피부 질환을 유발하거나 족저근막염의 원인이 되는 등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